안녕하세요, 나누리티브입니다. 오늘도 테슬라와 전기차에 관한 가장 뜨거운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바로 테슬라 사이버트럭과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놀라운 변화에 대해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사이버트럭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초기 디자인은 그 자체로 미래를 상징하는 많은 요소를 포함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부분은 헤드라이트와 앞유리 상단의 라이트바였죠. 헤드라이트의 경우 전통적인 자동차의 라운드 또는 형태가 정해진 램프 대신에 차량의 전면을 가로지르는 하나의 밝은 빛의 스트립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이 디자인은 단순히 차량의 전면을 밝히는 것을 넘어서 차량이 주는 미래적인 느낌을 강화하였습니다. 또한 이러한 스트립 디자인은 차량의 강렬한 선과 각도를 더욱 돋보이게 했죠. 앞유리 상단의 라이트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라이트바는 일반적으로 오프로드 차량이나 특수 장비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이었는데 사이버트럭에 적용함으로써 차량이 지닌 미래적이고 독특한 아이덴티티를 더욱 강조했습니다. 이 라이트바는 밤 또는 안개 낀 상황에서의 가시성을 높여주는 실용적인 역할도 하고 디자인적으로도 차량 전체의 윤곽을 더욱 선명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빛의 디자인 요소는 사이버트럭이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서 하나의 디자인 작품이자 미래의 기술의 상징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목격된 바에 따르면 앞유리 상단의 라이트바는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인해 차량이 얼마나 다르게 느껴질지, 그리고 테슬라가 이러한 변화를 가한 이유는 무엇인지에 대한 토론이 이어지고 있죠. 그리고 최근에는 몇 가지 변화가 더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앞쪽 중앙 좌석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화물칸의 커버 소재도 변경되었다고 하네요. 이는 커버의 내구성, 가벼움 혹은 보안 등 여러 가지 이유로 변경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원래 알루미늄이나 다른 금속으로 만들어졌다면 이제는 강화 플라스틱 또는 탄소 섬유와 같은 고성능 소재로 변경되었을 수도 있습니다. 또는 새로운 소재가 비용을 절감해 생산 비용을 낮추는 효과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변경은 테슬라 사이버트럭의 기능과 성능 그리고 가격에 여러 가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가장 눈에 띄는 건 상단의 라이트바가 없어진 것입니다. 이는 최근 r 테슬라 모터즈 subreddit에서 목격된 바 있고 그 차량은 슈퍼차저를 이용하다 다른 차량이 오자마자 떠났습니다. 물론 이러한 변화가 좋은지 나쁜지는 각자의 의견이 있겠지만 사이버트럭이 얼마 남지 않아 공개될 예정이라는 건 확실해 보입니다. 테슬라는 사이버트럭의 첫 배송 행사에 초대받을 수 있는 새로운 추천 프로그램까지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모델 쓰리 하이랜드입니다. 테슬라의 공식 웹사이트에 따르면 이 차량에는 전면 범퍼 카메라가 새로 추가됐습니다. 테슬라 비전에 대한 테슬라의 강력한 투자를 고려하면 이는 상당히 합리적인 추가입니다. 테슬라 분석가에 따르면 이 카메라는 특히 차량 주변의 사각지대를 줄여줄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에는 비판도 있습니다. 모델 쓰리의 전면 범퍼 카메라가 정말 필요한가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 기능이 확정적으로 추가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테슬라의 공식 프로모션 비디오와 여러 국가의 모델 쓰리 하이랜드 구성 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은 테슬라의 두 대표 차량, 사이버트럭과 모델 쓰리 하이랜드의 최근 변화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그럼 다음에 업데이트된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